예정신고는 토, 건, 부, 기 해가지고 원칙이 언제예요? 양도 일이 속한 달에 말일부터 이 개월. 말일부터 이 개월이니까 예정신고는 일월부터 십이월 달까지 뭐만 정답이 된다? 말일만 정답이 될 수 있다. 그랬죠? 그리고 허가 전에 대금을 청산했대. 그럼 어떻게 한다? 얘는 허가 일이 속한 달에 말일부터 이 개월. 이건 정확하게 이런 얘기를 했죠? 이렇게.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원래 잔금 날짜 양도일이 이날이죠. 그죠? 그럼 얘는 원래는 예정신고를 원래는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양도일이 속한 달에 말일부터 이 개월이니까 칠월 삼십일일까지가 원래 정상입니다. 그런데 얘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인 거지. 그래서 이 당시 지금 허가 나 있다는 얘기 안 나 있다는 얘기야? 안 나 있다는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여기서 세금 신고했다 문제가 뭐야? 불허가 나면 계약이 무효가 될 수도 있으니까 미리 내지 말고 뭐라? 기다렸다가 뭐 나면, 허가 나면 허가일이 속한 달의 말일부터 이 개월. 만약에 불허가 나면 니네끼리 원상회복 이 뜻입니다. 근데 시험에 지저분하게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허가가 난 후에 잔금을 지급했대. 얘는 예정신고를 언제까지 해야 될까? 얘 똑같이 유월, 이월 일일부터 팔월, 얘도 팔월 삼십일일, 얘도 팔월 삼십일일입니다. 그러니까 이 허가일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얘는. 왜? 둘 다 이날이 양도일이잖아요. 둘 다 이날이 양도일이잖아요. 잔금 날짜가. 그죠? 얘는 왜 이걸로 안 간다 했어? 허가 결정 안 됐으니까 불허가 날까 봐 기다린 거지. 여기는 허가 나 있잖아요. 그럼 계약은 유효지. 근데 계약만 유효면 뭐예요? 돈을 받아야지. 그래 양도세를 낼 거 아니야. 그죠? 그럼 그때는 양도일, 잔금 날짜로 가는 거예요. 그죠? 혹시 나오면 뒤에 거, 그죠? 허가나 잔금. 허가가 늦으면 허가일, 잔금이 늦으면 양도일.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보시고. 그리고 금방 했죠? 부담보증이요. 언제까지예요? 양도일이 속한 달의 말일부터 삼 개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죠? 나머지는 크게 볼 거, 주식 이런 거 볼 거 없어요. 자, 보시고. 그 다음에 예정신고 무조건 하야 한다가 정답이고, 수시부과세가 있으면 뭐 한다고요? 공제하고 납부한다고. 예정신고 안 하면 당연히 가산세 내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확정신고는 일 년치 몰아서 언제? <clears throat> 다음 연도 오월 삼십일인데, 자 여기 예정신고 한 자는 확정신고로 뭐라고 돼 있어요? 하지 아니할 수 있다. 그래서 예정신고를 했는데도 해야 되는 경우가 있다가 이거라고 금방 했잖아요. 그죠? 누진세율 적용 대상 자산을 두 번 이상 양도한 자, 환자가 이미 신고한 금액과 합산 신고를 해야 되는데 안 했다. 그럼 너는 뭐라? 반드시 확정신고를 해야 한다. 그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예정신고 안에서 가산세 부과된다겠죠. 의무적으로. 그러면 내가 예정신고 안에서 가산세가 부과됐는데 뭘 안 했어? 내년 오월에 확정신고를 또 안 했어. 그럼 추가로 가산세 부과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중으로 가산세 부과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예정신고 안에서 가산세 부과되면 확정신고 또 안에서 추가를 할 수가 없다. 그죠? 잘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과표하거나 결손금 발생에도 뭘 해야 된다. 확정신고는 하여야 한다. 예정이건 확정이건 하여튼 나왔던 그런 뭐야? 신고는 뭐가 정답이다? 하여야 한다가 정답이라는 거 기억하시고. 납세지는 뭐 우리 저 했던 거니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옆에 오십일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뭐 어쩌고저쩌고 옳은 것은 그랬죠. 자, 일 번 확정신고 기한은 양도일이 속한 연도의 다음 연도 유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이다. 말도 안 되는 얘기하고 있죠? 언제야? 오월 일일부터 삼십일일. 이게 다 기출문제 지문이에요. 자, 이 번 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에 양도했대. 예정신고 기한은 이십이 년 유월 십오일이다. <clears throat> 자, 언제예요? 오월 삼십일일이죠. 오월 삼십일일. 얘는 그리고 이게 지금 기출문제 지문인데 만약에 시험을 진짜 본다 쳐봐요. 그리고 이렇게 나왔어. 그럼 얘는 보자마자 답 아닌 거예요. 그냥 계산할 것도 없어. 이거를 삼월 십오일이니까 삼월 십오일이면 양도일이 속한 달의 말일부터 이 개월이니까 오월 삼십일일이 답인데 유월 십오일이니까 너는 틀렸어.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왜? 답이 아니잖아. 왜? 유월 십오일은 정답이 될 수가 없잖아요. 왜 그래? 아, 금방 했잖아. 예정신고는 무조건 뭐만 정답이라고. 말일만 정답이 될 수 있다니까. 그 유월 삼십일 그랬으면 모르는데 유월 십오일 하는 순간 얘는 무조건 정답이 될 수가 없는 거지. 그럼 볼 것도 없는 그냥 틀린 거잖아요. 근데 막 이거 풀 때 삼월 십일이니까 그러니까 이래서 천은 이렇고 후는 이렇고 하니까 시간 다 가는 거야. 이런 거 가지고. 그죠? 삼 번은요. 이거는 뭐 딱 봐도 예정신고 시 예정신고 납부세액공제가 적용된다. 들어본 적 있어요? 못 들어봤죠? 들어본 적이 없잖아. 당연하죠. 강의한 적도 없고 이게 규정이 없거든요. 근데 나왔어. 그럼 뭐요? 넘어가야지. 근데 여러분 이게 나오면 어떻게 해? 갑자기 막 보더니 쫑생하니까 처음 보는 거야. 그러니까 막 갑자기 아씨 안 배운 거 나왔네. 아 열받네 이러고 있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시험은 말했죠. 내가 다 배운 게 나오는 게 아니라 안 배운 게 나올 수 있어. 특히 다섯 개 지문 중에 얘처럼 삼 번처럼 전혀 모르는 게 나왔다. 그럼 이거 붙잡고 늘어져 봤자 소용없는 거야. 왜? 모르는 걸 쳐다보면 뭐 할 거야? 어떻게 해야 돼? 넘어가야죠. 얘는 제끼고 그 다음 지문을 봐야지. 여기서 계속 머물러면 안 되는 거야. 이미 끝난 얘기잖아. 얘는 이미 나왔는데 열 받아봤자 모르는 거잖아. 그럼 얼른 넘어가야지. 걔는 답 뭔지 모르는데 답을 쳐다보면 알아? 바로 넘어가야죠. 읽자마자 바로 넘어가야 돼요. 그러면 사 번에 뭐라고 돼 있어?
예정신고 납부할 때 양도차익에서 장특공제와 기본공제를 한 금액에 세율을 적용 계산한 금액을 그 산출세액으로 한다. 사 번이 정답입니다. 그럼 삼 번은 몰라도 되는 거잖아. 만약에 다 찾았는데 답이 없어? 그러면 삼 번을 쓰면 되는 거지. 만약에 그렇다 치면. 이건 옛날에 있었어요. 이 당시에는. 이게 시험에 나올 당시에는 예정신고를 하고 돈을 내잖아요. 두 달 안에 십 퍼센트 깎아줬어요. 그때 이천구 년도인가 그때 폐지됐을 거야 아마. 그 전까지는 세금 만약 일억이다 미리 냈어. 그러면 천만 원을 깎아줬었어요. 그런 규정이 있었죠. 근데 그게 폐지가 되고 예정신고 그게 이제 의무 규정으로 바뀌고 다 없애버린 거지. 그죠? 자, 그러니까 사 번이 뭐예요? 양도세 과표 계산수잖아요. 양도차익에서 장특공제와 기본공제를 한 금액이 뭐예요? 과세표준이잖아. 과세표준. 그죠? 그리고 거기다 뭘 곱해? 세율 곱하면 뭐가 나와? 산출세액. 답이 사 번이잖아. 이것이 뭐 물어본 거야? 과표 계산수 물어본 거잖아요. 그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잖아. 근데 그걸 안 외우고 있으면 답이 없는 거예요. 그죠? 오 번은 예정신고 관련 무신고 가산세가 부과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 확정신고와 관련한 무신고 가산세가 다시 부과된다. 땡. 틀렸다 했죠? 왜? 예정신고해서 가산세 부과되면 확정신고 안 했다고 해서 추가로 가산세 부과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틀린 거죠. 정답이 사 번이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다 정리하고 가야 됩니다. 이거 이게 푸는 게 문제가 아니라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내가 만약에 사 번이 정확히 모른다. 이거는 찾아가지고 과표 순서를 외우고 가야 되는 거야. 많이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있죠. 지금도 속 그 양에 치중하면 여러분 힘들어집니다. 지금 그럴 때가 아니에요. 하나하나 알고 있다고 느끼는 것들이 뭔가 약간 부족하다, 정확히 모르겠다, 그걸 정리하는 게 공부지. 뭐 지금도 여전히 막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대충 풀고 막, 막 몇 문제 풀겠다 이런 데 목숨 걸면 떨어집니다. 그러면 무조건 떨어져요. 그게 붙을 수가 없어. 그렇게 하면. 이거 지금 한두 번 본 게 아니거든요. 다 봤던 것들이에요. 그리고 여러분이 공부를 했으면 어쨌든 문제를 풀었을 거 아니야. 그럼 여기서 생짜로 처음 보는 거의 없다는 거죠. 다 봤던 것들이고 풀었던 거야. 근데 그걸 또 틀리는 거잖아요. 항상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시험 보러 가면 또 틀리는 거라고. 그 점수가 안 나오는 거라니까. 그죠? 오십이 번은 이렇게 돼 있어요. 또 어쩌고저쩌고 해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죠. 자, 거주자가 양도세 확정신고에 따라 납부세액이 삼천육백만 원인 경우 최대 천팔백만 원까지 분납할 수 있다. 자, 우리 분납 중요하다겠죠? 자, 얘가 나오면 어떻게 문제를 푸시라겠어? 그 나온 금액에 얘가 기준이 얼마예요? 분납 기준이 천만 원 초과 기준이죠. 그럼 천이 기준이니까 그 기준 금액 천하고 그 나온 금액이 몇 프로? 오십 퍼센트 무조건 해서 비교하라 했잖아. 삼천육백이 오십 퍼센트 얼마야? 천팔백. 그죠? 둘 중에 어떤 거? 큰 거 먼저 내고, 그럼 천팔백 먼저 내고 나머지 금액이 얼마요? 천팔백. 그럼 천팔백을 분납할 수 있다. 맞지? 이렇게 풀면 된다 했죠?
처음 보는 것처럼 그러면 안 돼요. 지금까지 계속 얘기했던 거니까. 그럼 본인이 모르면 공부를 해야 되는 거야. 이게 안 되면, 이게 안 되면 재산세, 종부세 똑같잖아요. 계속 똑같은 거잖아. 이거 분명히 강의 시간에 계속 얘기했던 것들이죠. 그럼 되게 쉽게 갈 수 있는데 이걸 못하면 이 문제를 못 푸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일 번 맞고 이 번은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삼십일일까지 예정신고 납부를 해야 된다. 맞나요? <clears throat> 오월 십오일에 팔았잖아. 그럼 맞잖아. 오월 달에 했으니까 언제야? 칠월 삼십일일까지 맞고. 삼 번 양도세 분납은 예정신고 납부 시는 적용되지 않고 확정신고 납부 시에만 적용된다. 틀렸지. 만약에 여러분 이 말이 맞으면 나는 예정신고를 하고 아까 확정신고 안 할 수도 있다 했잖아. 그럼 나는 분납을 못 한다는 얘기네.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둘 다 되는 겁니다. 그죠? 기출로 나왔었으니까 또 언제 나올 수 있죠. 이거. 사 번은 양도세 과표 예정신고는 차익이 없거나 차손이 발생해도 한다. 당연히 하셔야 되고 예정신고를 한 경우는 확정신고를 하지 아니할 수 있다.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하나 지문을 잘 보셔야 됩니다. 그죠?